예, 저는 1972년도 양평 강남초등학교에 첫 부임을 받아서 130여 명의 학생을 데리고 교육을 했었던 젊은 청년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아이들하고 같이 뛰놀고 재미있게 공부했던 그런 감회가 새롭고, 그러면서 이제 여러 학교를 다니고 또 교감으로 교장으로 승임을 하고 또 경기도교육청 장학사 장학관을 거치고 그리고 우리 교육청 교육장으로 발령을 받았습니다. 저는 우리 구리남양주 교육의 방향을 미래를 창조하는 구리남양주 교육이라는 교육의 방향을 설정을 하고 추진을 했습니다. 미래, 교육의 전제가 미래라고 한다면 창조의 의미는 무언가? 그냥 단순히 새롭게 만들어가는 건가가 아니라 창조의 의미를 저는 꿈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꿈이 있어야 새로운 것을 만들 수 있고 미래를 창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꿈이 있으면 방향이 설정되고 자기의 목표가 있어서 인생의 활력소가 되기 때문에 이건 학생들이나 학부형들이나 성인들도 다 마찬가지로 꿈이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조의 의미가 뭐냐? 도전이다. 도전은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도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참 어려움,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것을 극복하고 이겨내는 그런 도전 정신이 필요하겠다. 세 번째 창조의 의미가 뭔가? 변화다. 지금 세상은 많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20년, 30년 후에 살아갈 우리 아이들한테 우리 선생님들이나 학부모들의 생각이 변하지 않고서는 안 되겠다. 이미 학생들은 미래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우리 성인들이 변하지 않고서는 우리 아이들을 따라갈 수가 없다. 그래서 창조의 의미는 변화다. 그래서 창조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꿈과 도전과 변화이고 그럴 때에 희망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로그를 창조의 의미를 부여한 꿈과 도전과 변화와 희망이라고 하는 그런 네 가지 의미를 부여해서 로고를 만들고 그렇게 구리 남양주 교육의 방향을 설정해서 지도를 했습니다. 이제 교육장 2년을 마치고 이제 사회에 나가는데 여러 가지로 제가 교육장 또 40여 년을 교직에 머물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미래 30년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 출발선상에 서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살아가는 저도 꿈과 꿈을 향해서 도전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